안녕하십니까. 제십 대 전주시의회 개헌행사에 뜻깊은 자리에 함께해 주신 내빈과 의원님 그리고 집행부 간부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개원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과 제십 대 전주시의회 의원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소개할 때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사람의 도시 품격의 전주라는 슬로건으로 전주시 행정을 이끌어가게 될 제삼십팔 대 김승수 전주시장님을 소개합니다. 이어서 김송일 부시장님을 소개합니다. 다음은 글로벌 인재 육성, 육성에 총력을 다하고 계시는 전주시 교육지원청 최진봉 교육장님을, 다음은 전주시의회 역대 의장단 및 의정의 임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사, 오, 육 대 의원 및 육 대 전반기 신치범 의장님을 소개합니다. 현 전주시 의정의 회장님이시고 제오, 육, 칠 대 의원과 제칠 대 전반기 박종윤 의장님을 소개합니다. 제오, 육, 칠 대 의원과 제칠 대 후반기 지재민 의장님을 소개합니다. 제오, 육, 칠 대 의원 및 제육 대 후반기 신영배 부의장님을 소개합니다. 의정의 공이신 제오, 육 대 김동성 의원님을 소개합니다. 전 도의원님이신 조영철 전 의원님을 소개합니다. 이상으로 내빈 소개를 모두 마치고 다음은 제십 대 전주시의회 의원님을 지금 앉은, 앉아 계신 의석 순서에 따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개할 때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주시 가선거구 김윤철 의원님을 소개합니다. 허성복 의원님을 소개합니다. 나선거구의 백영규 의원님을 소개합니다.
이기동 의원님을 소개합니다. 가선거구의 박병수 의원님을 소개합니다. 양용환 의원님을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야선거구의 오평근 의원님을 소개합니다. 이도영 의원님을 소개합니다. 마선거구의 김현덕 의원님을 소개합니다. 소순명 의원님을 소개합니다. 마선거구의 장태영 의원님을 소개합니다. 하선거구의 서선희 의원님을 소개합니다. 하선거구의 이완구 의원님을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사선거구의 박영배 의원님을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미숙 의원님을 소개합니다. 아선거구의 남관우 의원님을 소개합니다. 최찬욱 의원님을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자선거구의 강동화 의원님을 소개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명현 의원님을 소개합니다. 사선거구의 김명주 의원님을 소개합니다. 오정화 의원님을 소개합니다. 이병도 의원님을 소개합니다. 하선거구의 김남규 의원님을 소개합니다. 박혜수 의원님을 소개합니다. 하선거구의 이병하 의원님을 소개합니다. 황만길 의원님을 소개합니다. 하선거구의 김진옥 의원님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송상준 위원장, 위원님을 소개합니다. 송정훈 의원님을 소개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비례대표 의원님이신 구미 의원님을 소개합니다. 비례대표이신 김순정 의원님을 소개합니다.
비례대표이신 선한이 의원님을 소개합니다. 비례대표이신 이병신 의원님을 소개합니다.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매현 의원님이 소개합니다. 이상으로 내빈 여러분과 제십 대 전주시의회 의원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십 대 전주시의회 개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일어나셔서 정면에 있는 국기를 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전주규범에 따라 일 절만 제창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순국선열과 전몰 호국용사 및 민주영령 그리고 세월호 사고로 희생된 분을 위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내빈 여러분께서는 안, 자리에 앉아주시고 의원님들께서는 그 자리에 서 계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제십 대 전주시의회 의원 선서가 있겠습니다. 의원님들의 의석에 배치해 있는 선서문을 왼손으로 드시고 오른손은 선서 위치로 올려주신 다음에 선서가 끝나면 손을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박형규 의장님 선창에 따라서 선서문을 낭독해 주시고 마지막 성명란에는 본인의 이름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박형규 의장님께서 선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서. 나는 법령을 준수하고
나는 법령을 준수하고
주민의 권익 신장과
주민의 권익 신장과
복리 증진 및 지역사회 발전을 위하여
복리 증진 및 지역사회 발전을 위하여
직무를 양심에 따라
직무를 양심에 따라
성실히 수행할 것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주민 앞에 엄숙히 선서.